차 대표가 무너지겠지. 이건 정리하고 바로 사직서 내세요. 가족.
놀라셨죠? 만나서 상의하시죠.
깜짝 놀랐습니다.
저도 놀랐어요. 이렇게까지 하셔야 하나.
김 회장님께서 반가워하실 일은 아닌 것 같습니다만.
결과가 중요하니까.
말씀 주시죠. 원하시는 게 있으니 절 부르신 거 아닙니까?
응. 당당하시네. 회장님 지시대로 했을 뿐이다. 그런 의미인가요? 그 동영상으로 최 이사님 곤란하게 할 생각 없습니다. 저를 좀 도와주셨으면 좋겠는데 거절하실 것 같아 패를 보여드린 거예요.
그 영상에 조비서도 있습니다.
회장님 일 돕는 그 비서 말인가요? 지금쯤 국내에 없을 텐데요. 벌써 숨기시지 않았을까요? 최 이사님, 우리 어머니 잘 모르시네. 그럼 이렇게 하시죠. 그 영상에 대해선 최 이사님과 저만 아는 걸로 하고 우선 회장님 의중을 한번 여쭤보시죠. 최 이사님을 보호하실지 아니면 최 이사님께 모든 걸 떠넘기실지. 전 후자 같은데. 만나보시고 다시 상의하시죠. 그 영상에 대해서 미리 언급하시면 저도 더 생각하지 않고 차수연 대표한테 넘기겠습니다.
쿠바 호텔 일 차 대표 성격에 전말을 캐고도 남을 텐데 불안해서요.
그런 일을 벌이셨어요?
아니죠, 회장님.
근데 왜 여기로 오셨을까?
그 자리에 조비서도 있었습니다.
조 비서가 누구지?
회장님, 이러시면 곤란합니다.
내가 왜 곤란한가요?
우선 회장님 의중을 한번 여쭤보시죠. 최 이사님을 보호하실지 아니면 최 이사님께 모든 걸 떠넘기실지.
너무하십니다. 제 모든 걸 걸고 회장님을...
대체 무슨 말씀하시는지 모르겠네. 차수연 대표랑 상의하실 일을 왜 여기 태경에 와서 하소연하시는지.
원하시는 게 뭔가요?
김 회장님 만나신 결과는 묻지 않는 편이 낫겠네요. 주주들 주식 모아서 저한테 넘기세요. 제가 가지고 있는 지분으로는 아무것도 못합니다. 적어도 차수연이 가지고 있는 지분보다 많아야 최 이사님이든 누구든 지키지 않겠어요? 좋은 가격에 받아오세요. 비용은 걱정 마시고. 서둘렀으면 좋겠습니다. 주주총회 열어야 되거든요.
주주총회요?
중요한 안건이 있어서. 동아호텔 차수연 혼자 감당하기엔 덩치가 커졌잖아요. 전문 인력이 필요한 시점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럼 차 대표를 대표 자리에서 물리시겠다는 말씀인가요?
그건 좀 봐서요. 일단 내가 좀 들어가 볼까 해서.
공동대표로 들어오시겠다는 말씀인가요?
그림 나쁘지 않죠?
아시겠지만 태경 쪽 이사들 지분 확보해도 공동대표 자리 얻지 못합니다. 차수연 대표에게 우호적인 이사들이 반대할 게 뻔합니다.
그쪽은 내가 알아서 할게요. 태경 쪽 이사들 지분만 조용히 가져다 줘요. 김 회장님 모르게 진행하면 더 좋고요.
정 대표, 이게 지금 무슨 말 같지 않은 소리야?
저 공동대표 들어올 수 있게 차 대표 라인 이사님들 마음 좀 열어주세요.
결국 너도 김 회장 자식이구나.
작은아버지,
나 이 회사 이사할 자격 없는 사람이야. 학생들 가르치는 게 천직인 사람이 다 내려두고 왜 여길 들어왔겠어? 죄책감. 수연이를 너한테 보내라고 부채질한 그 죄책감 때문에 여기 온 거야. 네 엄마한테서 수연이를 지키는 게 그나마 내가 할 수 있는 일인 것 같아서.
작은아버지 탓 아니에요.
아니, 차 의원님, 나 믿고 수연이 보낸 거다. 내가 넌 다를 거라고 했거든. 내 형님 형수랑은 다를 거라고. 수연이 아끼고 잘 보살필 거라고. 근데 너 어땠어? 우리 집안만 발길 끄는 거 아니야. 그 후로 차 의원님 뵙질 못해. 면목이 없어, 이 사람아.
저 동아호텔 꼭 들어가야 합니다. 도와주세요.
<laughs> 이사회 참석 안 한 지 꽤 오랜데 이번에 열리는 이사회는 꼭 나가야겠네. 꿈도 꾸지 마라. 이 호텔 차 대표한테 어떤 의미인지 몰라?
최 이사 쪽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지분 정리되었다고 합니다. 정말 진행하실 건가요, 대표님?
해보려고요. 동아호텔 대표. 태경 자금은 안 됩니다. 내 개인 자금으로 주식 매입하세요.
네, 대표님.
그리고 최 이사 쪽 계속 지켜보세요.
네, 그럼.